임영웅의 연습벌레 면모가 감동을 안기고 있다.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는 지난 유월 이십구일 임영웅은 바보야 연습바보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임영웅은 미스터트롯 멤버들과 한국전쟁 칠십 주년 추모음악회 무대를 준비했다. 멤버들과 안무를 맞추던 임영웅은 혼자 박자를 따라가지 못하는 등 귀여운 몸치 모습으로 웃음을 유발했다. 춤뿐만 아니라 혼자서 끊임없이 노래 연습을 하며 완성도 높은 무대를 위해 노력해 감탄을 자아냈다. 노사연과 듀엣 무대를 위해 연습에 매진한 임영웅은 리허설에서 완벽한 호흡을 선보였다. 리허설이 끝난 후 제작진은 두 사람 들어올 때 포옹하는 모습 너무 보기 좋다며 칭찬했다. 이에 임영웅은 선생님이 먼저 두 팔 벌려 저를 맞이해 주셔서 저도 냉큼 달려갔다. 역시 노사연 선생님 최고의 감성 보컬이라며 선배 노사연을 치켜세워 훈훈함을 배가시켰다. 임영웅의 연습은 계속됐다. 대기실에서도 연습 삼매경에 빠졌던 임영웅은 파트너로 정동원까지 동원했다. 정동원은 임영웅과 함께 화음을 쌓으며 귀호강 노래를 이어갔지만 계속되는 연습 요구에 급기야 탈주를 감행해 웃음을 자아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렇게 연습 많이 하는지 몰랐다. 연습 안 해도 노래 잘하는데 듣는 사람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이 멋지다 등 반응을 보였다. 한편 임영웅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진을 차지한 후 각종 예능, 광고 모델 등으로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